안녕하십니까, 양평 전원닷컴 부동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매물은요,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신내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아주 예쁜 궁전처럼 생긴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은 이백육십삼 평, 건축 면적은 구십삼 평입니다. 하지만 이게 증축 부분이 있어서 실사용 면적은 약 백이십 평 정도 되는 주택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주택은요, 제가 여름에 한번 촬영했던 주택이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건령이 있다 보니까 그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 약간 부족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요번 가을에 다시 한번 리모델링을 전체적으로 싹 하셔서 다시 영상을 촬영하게 된 주택입니다. 어, 주택은 이렇게 넓지 않은 아담한 정원에 아주 십여 년 이상 잘 갖고 놓은 이런 소나무와 조경수들이 주택 한켠으로 촘촘히 자리 잡고 있고요. 아무래도 올 여름에, 여름에 찍었을 때보다는 이 겨울철이라 푸릇푸릇하고 알록달록한 모습들을 볼 수 없어서 좀 많이 아쉬운 면이 없잖아 있는데요. 본주택 같은 경우는 이런 야생화들이나 이런 것들이 촘촘히 잘 정비되어 있는 주택이라 꽃피는 봄이 오게 되면 아마 그 정원의 가치가 더 빛을 발할 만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이 부분이 이제 본체 부분인데요.
건축 면적은 오십팔 평이지만 이렇게 베란다라든지 후면에 증축 부분들이 있어서 실평수는 약 팔십 평 정도 되는 주택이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이렇게 자리 잡은 별채가 총 삼 층 규모입니다. 일 층은 주차장, 이 층은 이제 노래방, 삼 층은 운동실로 되어 있는 주택인데, 어, 이 부분을 좀 수리를 많이 하셨어요. 최근에 이 옥상 부분하고 이렇게 바깥에 외관의 도색이라든지 천장 부분까지 아주 깔끔하게 다 정비를 해 놓으셨습니다. 약 한 달 이상 정도 걸려서 좀 돈을 많이 들여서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 영상의 이제 내부는 이 부분이 좀 수리가 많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만 좀 첨가해서 보여드릴게요. 천장까지 전부 다 드러내놓고 전체적인 리모델링이 더 완벽하게 해놓은 별채 삼 층의 모습입니다. 여기는요, 아주 큼직큼직한 저택들이 많이 들어서 있어요. 바로 우측에 있는 주택도 그렇고 주변으로 있는 주택들이 다 대부분 팔십 평, 구십 평, 백 평 이상 되는 아주 큼직한 저택들이 대부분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아주 오래전에 형성된 단지다 보니까 이 집들마다 주변 정원들이 아주 예쁘게 자리를 잘 잡고 있는 주택입니다. 어, 요게 이제 정원에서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계단의 모습입니다. 계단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있으니까 영상으로 참고하십시오. 요게 현관 철제 대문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좀 창고, 아담한 창고 정도 공간이 나오네요. 그리고 주차장입니다. 이제 본 별채 부분의 일 층 부분인데 차량 두 대가 들어가는 벙커 형식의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그 외관도 색칠 깔끔하게 다 해놓으셨고요. 이 주택의 단점이라면 뭐 조망이 아주 조-, 좋은 점이 주택이 제일 베스트, 제일 장점인데, 그러다 보니까 요런 눈에 보이는 계단을 한 삼십 계단 이상 좀 올라와야 되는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음, 조금 감안해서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주변에 철쭉이라든지 야생화들이 이제 다 자기의 모습을 드러내게 되면 아담하지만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
아주 예쁜 멋들어진 소나무 밑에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아주 심플한 테이블이 하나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별채의 옥상 부분인데요. 아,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고 최근에 수리를 다 해놓은 모습이라 더 이상 이 주택은 리모델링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예전에 영상 올라갔을 때 와오신 분들이 리모델링에 대한 걱정이 좀 많으셨는데 지금은 모든 걸 완벽하게 공사를 끝내놓은 상태라 더 이상 손보실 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근데 이게 오늘 미세먼지가 좀 있어서 전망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어요. 영상에서는 아마 광각 렌즈라 좀 멀리 보이실 텐데 남한강은 물론이고요. 그 양평 시내에 있는 뻥 뚫린 전망이 정말 이 주택의 장점 중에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양평 시내까지 가까, 가깝게 위치함으로써 저 멀리 보이는 이 양평의 유명한 산세들이 쭉 파노라마처럼 펼쳐져 있고요. 그 중간에 이런 농가 마을의 모습과 전원주택의 모습, 그리고 황금 들녘처럼 펼쳐진 광활한 농지의 모습도 같이 한눈에 다 담아볼 수 있는 경치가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어딜 둘러봐도 이 푸릇푸릇한 산세들이 주변을 빼곡하게 감싸고 있는 모습이라서 이런 주변 환경이 있다는 게 정말 놀랍다고 느껴질 정도로 아주 주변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물론 혐오시설 또한 없고요. 어, 요쯤에서 외부에 대한 영상은 마치고요. 이제 본체로 먼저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부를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건물 건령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손때 묻은 흔적들은 다 보여요. 어느 정도 리모델링을 생각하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이 가운데에 이렇게 라운드진 꼭 궁전 같은 공간이 나오네요. 야, 드라마에서나 본 듯한 집의 모습이고요. 야, 바닥은 대리석으로 다 시공을 했습니다. 보니까 대리석이 약간씩 이제 균열이 있는 것들이 한두 개씩 보이더라고요. 이런 것들은 어, 감안하시고 나중에 답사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한 칠 인 여섯, 의자가 일곱 개가 있네요. 칠 인용. 그리고 가운데 보조 주방이라고 해야 될까요? 가운데 큰 인덕션 두 구짜리가 또 보이네요. 그리고 싱크대.
이렇게 오븐이 달린 싱크대가 이렇게 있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좀 볼게요. 주방에서도 밖으로 나갈 수 있게 창호를 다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아, 주방도 널찍널찍합니다. 그리고 아담하게 보조 주방이 이쪽에 있고요. 외부로 나가는 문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조그만 냉장고와 드럼 세탁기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아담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에서 이렇게 큰 시스템 창호, 드리움 창이고, 아, 얘 되게 예쁜 유럽식 스타일의 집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넓게 벽난로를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렇게 티비의 모습이고요. 요 옆으로 이제 일 층 방이에요. 일 층 방인데 일 층 방도 동화 속에 나오는 집처럼 아주 예쁘게, 요즘 일반적인 주택들 디자인하고는 정말 차원이 틀리죠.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집 내부의 구조, 이런 주택이 참 요즘 보기 드문 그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 등도 분홍색으로 이렇게 천을 감싸 놓으셔서, 그리고 여기가 일 층의 화장실입니다. 이제 어린 손녀가 코로나 때문에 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어, <laughs> 발판도 보이고, 야, 근데 이게 화장실이 각각마다 다 특색이 있습니다. 타일도 틀리고 디자인도 틀리고요. 천장도, 와, 근데 저는 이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아, 우선 다 마무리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계단실 옆으로 보면 조그만 창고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약간 뭐 중전 같기도 하고 뭐 응접실이라고 해야 되나? 대장의 공간인데, 여기를 천장을 이렇게 하늘에서 별을 바라볼 수 있게 천장에 이렇게 강화유리로 두 군데를 만들, 뚫어 놓으셨고, 그리고 여기도 널찍한 큰 창호를 설치해 놓으셨어요. 이게 드리움 이제 원목으로 된 시스템 창호인데, 어, 이쪽은 또 외부로 나, 뒤뜰로 나갈 수 있는 문이고, 어, 이 공간이 어, 되게 예뻐요. 이게 다용도실이라고 하기에도 좀 그렇고, 어, 거실이라고 하기에도 그렇지만 나름대로 이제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약간 다용도실처럼 쓰고 계신데 여기에 어, 애기가, 애기 짐이 좀 있네요. 이 층 침대도 보이고 냉장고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이 일 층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여기도 알록달록한 타일로 안방과는 사뭇 다르고요. 벽 타일은 이제 바닥과 똑같은 대리석 시공을 하셨습니다. 건식으로 돼 있어, 돼 있고요. 지금 자세히 뭐 영상으로 확인은 안 되시겠지만 손볼 곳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쪽이 음, 애초에 목적은 이제 손님방으로 이렇게 아담하게 뽑아 놓으셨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도 아담해요. 아담한 일 층 방. 그러니까 일 층에 방이 두 개, 화장실 두 개의 구조고요. 이렇게. 야, 요 가구도 요즘 보기 드문 가구 같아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요게 요즘 많이 뭐 직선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이 아니라 꼭 유럽 영화 속에 나오는 궁전 같은 그런 스타일. 올라오면 이렇게 에어컨이 인입이 되어 있고요. 아담한 거실입니다. 거실의 모습이 보이고 양쪽으로 방이 하나씩 있어요. 아, 근데 이 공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야, 올라와서 우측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널따란 방이 하나가 나옵니다. 여기가 이제 예전에 아드님이 쓰셨던 방인데 퀸 사이즈 침대의 모습이 보이고 여기에 작은 테이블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남쪽으로 창을 두 개를 내서 하루 종일 뭐 채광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방 옆쪽으로 서재가 따로 있어요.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고 서재로 쓰셔도 되고 공부방으로 쓰셔도 되는, 그래도 꽤 웬만한 사십 평대 작은 방 이상의 크기가 나오는 작은 방이 있고, 이쪽에서도 이렇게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하늘창이 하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바로 화장실입니다. 샤워 부스, 변기, 세면대까지 다. 야, 근데 이게 방마다 타일이 다 틀린 걸 쓰셨어요. 좋은 거 쓰신 것 같아요. 이게 어, 뭐 곰팡이가 쓴 흔적도 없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제 반대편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이제 따님 방이었나 봐요. 아, 공주님처럼 예쁘게 정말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예쁘게 분홍색으로 인테리어를 깔끔하게 하셨고, 여기 또한 동향, 남향으로 이렇게 창을 크게 내놓으셔서 지금도 해가 잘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이제 저쪽으로 동쪽으로 창이 침대 양옆으로 있습니다. 아침 햇살과 지는 햇살까지 모두 받는 그런 양지 바른 곳이고요. 그리고 요즘 특이해요. 애초에 이제 그 거주할 목적으로 직접 직영 건축한 주택이다 보니까 여기다가 양쪽으로 여는 큰 문을 만들어 놓으셨고, 여기가 이제 공부방이 되겠죠. 아니면 드레스룸이 될 수도 있고, 똑같은 비슷한 구조인데 여기도 아드님 방처럼 이게 큰 창을 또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별도로 따님 방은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요. 화장대가 아주 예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쪽에 이제 화장실인데, 아, 여기도 되게 밝아요. 오렌지빛 나는 타일과 좌측으로 이렇게 녹색 타일이 올록볼록한 타일이에요. 야, 이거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이런 타일도. 그리고 욕조까지, 욕조 사이, 욕조와 이 변기 사이에 칸막이를 설치하셔서 물이 튀지 않게 꼼꼼하게 시공하신 모습이고요. 요렇게 해서 본체 공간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요 집의 제일 포인트는 요, 전 요거 같아요. 이 가운데 이 거실에서 라운드 져서 올라오는 요 일반적인 주택에서 많이 볼 수 없는, 이게 공간 효율성은 좀 떨어질지 모르지만, 야, 이게 일반적인 주택에서 탈피한, 아, 그런 디자인적으로 예쁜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별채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별채 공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별채는요, 삼 층부터 내려가 보는 식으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 정원에서 바로 저희 진입할 수 있는 별채 공간의 삼 층 부분입니다. 여기도 다 올 창호로 그냥 사방을 다 창호로 만들어 놓으셔서 굉장히 밝아요. 그리고 지금 헬스장으로 쓰고 계시고, 손녀 딸이 있어서 이렇게 미끄럼틀도 갖다 놓으셨네요. 와, 굉장히 시원합니다.
비도 오고 해도 찌고 약간 꿉꿉한 날인데 여기 이렇게 서 있으니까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네요. 이 별채는요 삼십오 평 구조인데 이제 지하 창고까지 하면은 한 칠 평에서 오십 평 정도 되시면 되고요. 요게 이제 이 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입니다. 그러니까 이 층과 삼 층은 계단으로 연결돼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노래방으로 사용하셨던 곳이고요. 뭐 여기가, 여기 같은 경우는 뭐 별채 서재로 쓰셔도 되고 홈시어터 공간으로 하셔도 될 만큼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손님 방으로 쓰시기에도 무난하실 것 같고, 주인분이 미국에서 생활하시면서 미국에 있는 그 럭셔리 주택에 대한 잡지에 실린 주택을 모델로 해서 한국으로 오셔서 그 모델을 바탕으로 직접 거주하고자 지은 주택입니다. 아주 오랫동안 설계와 변경을 반복하시면서 지은 주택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택 내부가 일반 양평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주택의 구조가 아니에요. 아주 궁전같이 예쁜 주택입니다. 아마 양평에서 이런 주택 거의 뭐 없을 것 같아요. 주택 후면까지 아주 깔끔하게 외장 마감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리모델링을 하시면서 보일러까지 전면 다 교체를 했습니다. 보시면 보일러실의 모습인데 보일러까지 완벽하게 다 교체를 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지금 옆에 땅은 본 지주의 매물은 아닌데 아주 오랫동안 빈 공터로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현 지주분이 이렇게 텃밭으로 지금 사용하고 계십니다. 터가 넓어서 뭐 일부만 지금 사용하고 계신 모습이에요. 야, 근데 이게 이 주택 앞으로도 집이 한 채가 지금 들어서 있습니다. 근데 단차가 상당히 나다 보니까 저 지붕의 모습이 뭐 거의 없는 것처럼 전망을 전혀 침해하지 않고 있습니다. 와서 바로 실거주 하셔도 될 만큼 깔끔하게 리모델링 된 주택입니다. 다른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주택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연락 주시면 궁금하신 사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였습니다.